토트넘의 미운 오리, 로셀소, 엄청난 활약으로 손흥민 제치고 주목 별표 별표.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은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프리미어리그 이십 라운드에서 열린 화려한 승부의 무대로 변했다. 지난 삼십일 일 열한 시에 시작된 경기에서 토트넘은 에이에프씨 본머스를 삼에서 일로 꺾으며 리그 오 위의 자리를 지켰다. 이날의 주인공은 미운 오리로 불리는 지오바니 로셀소 이십팔였다. 토트넘은 이 승리로 십이 승 삼 무 오 패, 승점 삼십구 점을 기록하며 사 위 아스날과 격차를 일 점으로 좁히며 상위권을 유지했다. 반면 칠 경기 무패 행진, 육 승 일 무, 이끈긴 본머스는 칠 승 사 무 팔 패, 승점 이십오 점으로 십이 위로 내려가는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다. 이날의 결승골을 터뜨린 손흥민은 삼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팀을 이끌었다. 후반 이십육 분 토트넘이 일에서 영으로 앞서고 있을 때 로셀소의 왼발 패스를 받아들인 손흥민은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다. 손흥민은 이로써 리그 득점 공동 이 위에 올라 엘링 홀란, 맨체스터 시티와 함께 눈에 띄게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. 하지만 이날에 주목받는 주인공은 손흥민뿐만이 아니었다. 로셀소는 골의 주인공이 아니라도 두 개의 어시스트로 화려한 뛰어난 역할을 펼쳤다. 전반 구 분에는 정확한 태클로 공을 지켜내며 파페 사르의 선제골을 이끌었고 후반에는 손흥민의 추가골을 돕는 예리한 패스로 또 한 번 팀에 기여했다. 로셀소는 지난 몇 년간 토트넘에서 임대 생활을 보내며 고난의 시기를 겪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자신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있다. 이날 경기에서는 팔십이 분 동안 두 개의 어시스트뿐만 아니라 기회 창출 이 회, 드리블 성공률 백 퍼센트, 롱패스 성공률 백 퍼센트, 지상 경합에서 십일 회의 승리, 십사 회 시도를 기록하여 품업에서는 구 점을 주어 경기 최우수 선수로 뽑혔다. 토트넘 팬사이트 스퍼스웹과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 역시 로셀소를 최고의 선수로 꼽았다. 스퍼스웹은 로셀소는 슬라이딩 태클과 대담한 아웃 프론트 패스로 두 골을 도왔다. 그의 마법의 순간이 토트넘의 승리를 결정지었다 라고 극찬했고 이브닝 스탠다드는 첫 두 골을 도우며 몇몇 위협적인 역습에서 끈기 있었다 고 소개했다. 로셀소의 탁월한 활약에 대해 토트넘 감독 엔지 포스테코글루도 높게 평가했다. 그는 로셀소는 대단했다. 지난 이에서 삼 주 동안 그랬다. 그는 뛰어났다. 활동량뿐만 아니라 실력도 볼 수 있었다.
특히 손흥민에게 보낸 스루패스가 정말 뛰어났다. 우리는 오늘 로 셀소가 필요했고 앞으로도 그의 전진이 필요할 것이라고 강조했다. 로 셀소의 두 어시스트로 가득 찬 활약은 토트넘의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었고 팀은 그의 기세에 힘입어 앞으로의 경기에서 더 큰 기대를 모을 것으로 보인다.